네, 눈이 엄청 와요. 저는 요리 잘하는 남자를 이상형으로 한번 생각해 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Happy New Year.
Good job. Happy New Year.
It's not proposal.
Like, share, subscribe.
무슨 남의 집 담벼락 마냥 이렇게 넘어서 뭐. 우리 짠. 우리가 차돌 모듬나베? 엄청 잘 나와, 카메라. 잘 만들면 안 비리고 진짜 맛있어. 너가 올해 한 것 중에 제일 잘한 게 뭐야? 너 생각에.
제일 잘한 거? 그래도 일을 하고 있는 거? 그거랑 일하기 전에 여행 갔다 온 거.
아, 그건 진짜 잘했다.
여행을 진짜 많이 다녔으니까 그래도.
그니까. 한 입에 우겨 넣어야 돼.
절대 안 들어갈 사이즈야.
아, 미세먼지가 너무 심해서 마스크 썼어요. 내일 퇴사인데 오늘 가보고 싶었던 맛집이 있어서 친구들 만나기로 했습니다. 중국 교환학생 때 만난 친구들.
나 거의 3시간 기다렸어.
몇 시에 가야 돼? 짠! 맛있게 드세요. 대전 가려고 왔는데 눈이 엄청 와요.
Maybe.
I didn't ask.
Ah.
I didn't.
Is it good?
No, it's not. My first 붕어빵 fish bread.
With red bean.
Yeah. 루카스가 저번에 슈크림 붕어빵 사왔는데 전 슈크림 안 먹거든요. 그래서 다 안 먹었어요. 근데 대전 사람들은 슈크림을 좋아하는 건가요? 붕어빵 아주머니가 슈크림만 만들어요. <laughs> 팥이 진짜 코딱지만큼 있고.
Perfect.
Ah, yeah.
So cute. Hi. High five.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여기 또 자기 같은 것만 골라가지고. 저는 이제 29일에 깔끔하게 퇴사를 하고 지금 대전으로 왔습니다. 이제 제가 내년에 또 초과학기거든요. 그래서 학교를 한 학기를 더 다녀야 돼요. 새내기들과 함께. 어쨌든 그래서 2달 동안의 시간이 있어서 대전에서 지내다가 가려고 합니다. 전 지금 취업 준비를 해야 돼가지고 학원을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학원을 이제 월수 가는데 그러니까 거의 2달 동안 대전에 있을 예정이에요. 새해도 루카스랑 집에서 편히 보내려고 합니다. 크리스마스 때 저희가 이제 굴을 먹었잖아요. 근데 그 굴 때문에 저는 괜찮거든요, 항상. 근데 루카스가 노로바이러스에 걸린 거예요. 그리고 또 지금은 괜찮아졌는데 너무 고생을 많이 해가지고 둘 다 시름시름한 상태예요. 근데 또 이제 내년 오늘이 12월 30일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새해잖아요. 그래서 또 New Year's Eve 저녁을 해준다고 루카스가 또 저렇게 아픈 몸을 이끌고 요리 중이에요. 왔는데 코스 요리를 해준대요. 뭘 만들지 아직은 잘 모르겠는데 일단 재료를 보여드리면 냉장고를 이렇게 <laughs> 열면 이게 뭐예요? 이게 뭘까? 아 맞다. 그리고 루카스네 어머니가 보내준, 제가 처음에 봤을 때는 그냥 별 감흥이 없었거든요. 원래 이런 걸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가지고. 근데 진짜 맛있어요. 삐까번쩍하게 꾸며놓은 호텔 베이커리나 호텔 그런 것들 간식들보다 훨씬 맛있어요. 이거랑 커피 두 개랑 완전 메리 크리스마스죠. 또 이거는? 아! This is marzipan.
Yeah, there's marzipan in there.
I love marzipan.
It's called Dominosteine.
Dominosteine. 내 좋아하는 마지판들은 Domino Schweine?
Steine.
Steine. 맛있겠다. 그리고 또 보내주신 게 작년에 이제 독일에 갔을 때 너무 편해 보이는 나시가 있어서 샤이저?
Schießer.
시자. 시사라는 독일의 약간 속옷? 약간 우리나라로 치면 좀 BYC 같은 느낌의, 제가 이거를 너무 잘 입고 다녔잖아요. 근데 이거를 또 루카스가 다 해줬다면서 <laughs> 어머니한테 보내달라고 해서 어머, 이게 또 새 거를 이렇게 입는 건데 너무 편해요. 잘 늘어난다는 게 함정이지만 그만큼 부드럽고 정말 잠이 잘 온답니다. 그리고 중요한, 한국에서는 저는 인기가 많은지 몰랐거든요. 근데 친구가 말해줘서 알았어요. 슈톨렌 붐이 한창 있었다면서요. 근데 전 독일에서 먹었을 때는 잘 몰랐어요, 그게 맛있는지. 근데 이게 은근 중독성이 있고 좀 크리스마스 때 먹어주는 거라고 하니까 꼭 먹어야 될 것 같고 그렇더라고요. 슈톨렌 요즘에 한국에서 비싸지만 그래도 살 수는 있잖아요. 근데 어머니가 또 보내주셨어요. 또 배 빵빵한 New Year's Eve를 맞이하게 생겼어요. 지금 살 빼야 되는데.
You wanna see how it looks?
네.
So pretty. So pretty. You spoiled.
Hmm?
You spoiled menu. Is it main menu?
You don't know what it is.
Duck breast. I know it's duck breast main.
No.
Okay.
<laughs> Fridge space 없어요.
Well, I'm looking forward to New Year's Eve dinner.
You should.
My chef. 저녁을 먹을 준비를 다 했어요. Why do you look at me?
What did you tell them?
I'm ready.
For restaurant? You have some lipstick on your teeth. Now you're ready.
My boyfriend take me to very, very expensive restaurant on New Year's Eve. Lucas Lives Restaurant. What is the name?
Liebe geht durch den Magen. It means love goes through the stomach.
Liebe geht durch den Magen.
<laughs>
<laughs> 오늘이 31일이거든요. 근데 정말 일주일 내내 준비했어요.
계속 요리하고 어제도 계속 요리하고 오늘도 일어나서 <laughs> 계속 요리했어요.
그래서 제가 너 후회하지? 이렇게 물어봤는데 한 5년 후에 다시 해주겠대요. 과연 루카스가 일주일 내내 준비하고 만든 코스 요리가 어떨지 정말 궁금하네요.
We also have another highlight for this evening.
Oh, I didn't know that. Oh. 메인 와인은 샤또 헤리티지 패밀리 리저브. 근데 이게 2012년도라서 원래 와인은 좀 공기에 노출이 되면 될수록 더 맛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열어서 바로 마셔도 진짜 맛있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굉장히 기대 중입니다. 그래서 이게 메인 와인이고 메인 들어가기 전에는 좀 샴페인을 가볍게 한잔 하려고 해요. Thank you.
It's one.
루카스 폰을 봤는데 여기 이렇게 준비를 다 해놓은 거예요. 메뉴부터
Don't check my notes. <laughs>
From Friday to Sunday 뭘 해야 되는지 이렇게 다 해놓은 거예요. 진짜 정성이 너무 갸륵하지 않나요? But I don't know if it's possible to have a dinner together with you. You need to cook there.
We'll still eat together.
<laughs> Happy New Year.
To a happy New Year's Eve dinner. Ah, and the waiter also left the menu here. <laughs>
Oh,
So you check the menu and I'm gonna see how the kitchen is <laughs> doing.
I'm so touched. Kim and Live's New Year's Eve menu. Amuse-bouche, starter, cold main, snack, dessert. 그래서 총 6개의 코스로 진행이 됩니다. 이거 만들어 올 줄 몰랐어. 제가 뭔지 알려드릴까요? 첫 번째, amuse-bouche는 beef grilled on parmesan potato chip with saffron yogurt. 제가 모르는 재료가 좀 많네요. 그리고 스타터는 lobster water chestnut dumpling in seafood consomme. What is consomme? 랍스터 밤 만두? 그래요. 한번 이따 볼까요? Cold 코스에서는 salmon carpaccio with asparagus, panna cotta, light soy sauce, pearls and black sesame rice crisps. 되게 비싸게 <laughs> 들리잖아요? 재료를 진짜 많이 썼어요. 두 명인데 거의 30만 원 정도 재료를 썼다고 하더라고요. 코스 요리가 왜 비싼지 진짜 알겠더라고요. 만드는 것도 진짜 오래 걸리고 예쁘기도 해야 되고. 메인이 duck in red wine sauce with potato, croquettes and red cabbage. 제가 red cabbage 엄청 좋아하잖아요. 근데 그걸 아까 루카스가 만들었거든요. 근데 먹어봤는데 진짜 너무 맛있어요. 저는 요리 잘하는 남자를 이상형으로 한번 생각해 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clears throat> 요리를 잘하니까 약간 더 사랑이 좀 이렇게 샘솟아나는 느낌? 그리고 스낵은 라따뚜이 롤? <gasps> Ratatouille roll with feta cheese cream and crispy shallots. 라따뚜이 아시죠? 야채 동그랗게 슬라이스 해가지고 토마토 소스에다가 한 건데 그거를 이제 만 거예요. 얇게 해서. 그래서 페타 치즈 크림에 같이 나오고, 그다음에 디저트는 샴페인
Zabaglione.
zabaglione. 이게 zabaglione가 Italian인데 아까 루카스가 노란색으로 이렇게 되직하게 소스 같은 거 만들더라고요. 약간 감자 스프 같은? 그게 zabaglione래요. 베리가 뿌려진 샴페인 zabaglione가 디저트로 코스가 마무리됩니다. I'm so excited. 요리를 잘하는 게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Oh, it's very small.
Beef grill. It's amuse-bouche.
Yeah.
<laughs>
완전 맛있어. 원래 그리오트가 그 돼지 어깨살로 만들어지는 건데 beef 그 소고기로 했대요. 근데 위에 이제 파마산 potato chip을 얹어가지고 바질도 같이 얹어서 이제 사프란 요거트 그 노란색 소스랑 소금이랑 안에 약간 매운 밑에 맨 밑에 매운 약간 칠리 파우더 같은 거를 깔아가지고 먹었는데 진짜 맛있어요.
In total, I spent about 28만 won and about 21 hours of cooking yet.
21 hours?
<laughs> Yeah.
루카스가 자기가 이제 배워야 된다면서 자기 음식이 맛이 어떤지 하나하나 다 솔직하게 얘기를 해달라고 했어요. 맛없으면 맛없다. 근데 너무 맛있어. 또 먹고 싶어. amuse-bouche인데 막 한 세네 개 먹고 싶어요. 정말 이제 퇴사도 하고 뭔가 고생한 한 해를 제대로 완전 보상받는 느낌인 것 같아요. 여기다가 장식을 달았어야 됐는데 너무 정신이 없어서 그것까지 못 챙겼어요. 그 대신 좀 식사 사이의 텀이 길다. 1인 레스토랑이기 때문에 조금 길 수밖에 없다. 오, 뭐야? It looks like Korean food. What is this oil?
Herb oil. I made it with.
아, herb oil. 잘 먹겠습니다. 이제 다음 메뉴를 위해서 샴페인에서 화이트 와인으로 바꿀 거예요. 붙여놓고. 이거는 Italian 샴페인이고 계속 앞에 마셨던 거. 그리고 이거는 좀 비싸진 않지만 좀 typical한 독일 화이트 와인이에요. 그 스타터가 약간 독일에서 조금 흔한 만두국? 만두 스프 같은 맛이었어요. 그 만두 안에 이제 랍스터도 들어있고 그 water chestnut이라고 약간 물에 담긴 그 밤도 같이 들어있는데 만두도 맛있고 그 스프도 정말 맛있고 그 위에 올려져 있는 red cabbage도 정말 맛있었어요. 그 스프를 consommé라고 한대요. Seafood consommé. 다음 메뉴는 cold 메뉴는 정말 깁니다. 이름이. It's like radish stew of Korea or bean sprouts. 2023년 12월 23일 8시 반.
It's asparagus panna cotta.
이 판나코타가 아스파라거스로 만들어져요.
But do you see how much we have left from that 28 man one? Like this course, I could have served at least 5 more people, but 6 more, 7 more people.
It's a crispy duck.
But
Perfect. I think it's very good for the first time. Really. No one can do better than you for the first time like this. I really mean it. At my eyes.
It's the thing, I think for this it's possible to taste that it's first time. For other dishes, not that easy to tell that it's first time.
응?
I also never cooked duck before.
아니 근데 자기야 duck is delicious. 스낵이 나왔습니다. 유후, 너무 예쁘죠? I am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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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아니 페타 크림치즈 위에다가 라따뚜이 롤을 올린다는 게 되게 참신하지 않나요? 맛있어.
How it stayed rolled.
I couldn't imagine feta cheese cream will be so good with this.
Just like this feta cheese cream, not that delicious, but I knew that.
드디어 마지막 디저트. 너무 예뻐. It's so pretty. Satisfied, right? 아니 자기야, we can be billionaire.
But
Second Gordon Ramsay.
Even if I sell menu for 100,000 won.
it still only covers what we needed to buy. It's tough to be millionaire as cook.
1, 2, 3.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Next time, let's do it together in the bigger kitchen.
Definitely. <laughs> 5, 4, 3, 2, 1.
3. Frohes Neues.
Frohes Neues.
Frohes Neues.
<laughs> Good job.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I'm looking forward to spending another year with you here in Korea. Going through everything we have to go through. I've drinking worse
You used to?
in this good way.
You know, it's not proposal.
It's not proposal. <laughs>
Why do you say it's like proposal? Thank you for coming to Korea.
To a healthy 2024.
<laughs> What an unhealthy New Year.
At least in Germany, no one could hear our <laughs> sneezing <laughs> because of firework.
Happy New Year. Frohes Neues.
Finally, Hansel. After here.
Yeah, hair really important.
<laughs>
I hope I will work on YouTube so hard more, make my dream come true, graduate university, and being happy with my boyfriend and family, and be healthy.
What is your wish?
Like, share, subscribe.
<laughs> I never imagined we would do this. At first, I didn't know why always people talk about subscriber likes, something like this at the end of video. It was about money. Money, money, <laughs> money. Oh, we missed Lottie's money song.
Down and then be disappointed.
Happy New Year. Cheers. 1, 2, 3. Small heart, small heart. Happy New Year. <laughs>